스승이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이것은 무슨 바구니냐? 제자들은 당연히 대답했죠. 꽃바구니입니다. 이번엔 꽃을 빼고 생선을 담아 스승이 다시 물었습니다. 이것은 무슨 바구니냐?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생선 바구니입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그래, 같은 바구니라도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내 안에 쓰레기를 담으면 쓰레기 같은 사람이 되지만 향기 나는 것을 담으면 향기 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지금 내 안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더러운 것이 있다면 바꾸어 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에 있는 것은 행복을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나와 가족을 불행으로 이끄는 것입니까? 모두의 행복을 위한 마음으로 바꾸세요. 행복하시길 축복합니다.